미니 세탁기 파워업! 강력한 통돌이용 회전 모터에 빨래판 기능 추가, 엉킴 방지 기능 추가. 작지만 강력한 세탁력, 손빨래 세탁기 바로바로. 양말 몇 켤레 때문에 큰 세탁기를 통째로, 양말과 속옷, 색깔옷을 한 번에. 손빨래 하자니 힘들고 내버려 두자니 매캐한 냄새에 세균까지. 이제 그대로 벗어서 바로 세탁하세요. 금세 더러워지는 아이들 티셔츠도 손빨래 한 것처럼, 한 벌뿐인 아이들 교복이나 남편의 와이셔츠도 바로바로, 아이들 실내화나 운동화도 때를 쏙 깨끗하게. 황사, 미세먼지 걱정 없이 그날 입은 옷은 그날 바로바로. 전체 코스를 다 이용해도 십 분이면 빨래 끝! 다이얼을 돌리면 필요한 기능만 쏙쏙! 골라 쓰는 맞춤형 세탁까지. 세탁 시간이 짧아 전기요금, 수도요금, 세제 절약, 시간 절약까지. 타올이 무려 아홉 장 이상 들어가는 넉넉한 크기. 아기 옷도 열 장 이상 쏙 들어가는 실용성. 네 개의 빨판이 바닥에 촥 고정되어 있어 세탁을 해도 탈수를 해도 떨림 걱정 NO! 호스만 꽂으면 설치 끝! 수도 설치 부담 NO! 전국 에이에스 센터 운영으로 평생 보장 걱정 없이. 잠깐! 오늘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엉킴방지 전용 세탁볼 한 세트까지 더! 손빨래 세탁기 바로바로 본체, 전용 탈수통, 탈수 시 세탁물 쏠림과 소음 방지용 뚜껑, 연결 호스와 엉킴방지 전용 세탁볼 두 개까지 세트 전체를 챙겨드리는 금액이 기존가 십구만 팔천 원에서 무려 오십 퍼센트 반값 할인 구만 구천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